자, 어서들 오시고. 어서들 오시고, 가보입시다. 바로 가자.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켜져! 21일 시작 스포츠 시작해볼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래. 그게 뭐가 그렇냐면 이게 지금 쓸데없이 어제 개비스 부러지면서 연패 탔잖아. 그자? 그러니까 이게 그게 만약에 들어왔으면 오늘 오후 경기 이거 그냥 올릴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 올릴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 그러니까 이게 부러지다 보니까 내가 무슨 생각이 많이 드냐면, 아, 크리스마스 때 항상 안 좋았는데 씨부랄까 그거 상관없이 그냥 강습부 갈겨버릴까 아니면 패스할까, 이 두 가지 상황이 계속 고민되는 거야. 우리가 항상 크리스마스 때 안 좋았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내린 결론은 뭐였냐면, 차라리 한 타임만 패스하고 내일 느바로 승부를 가자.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내려져 버린 거지. 그죠? 그러니까 항상 이 베팅이라는 게 흐름이 있고 스토리가 있는데, 그 스토리가 딱 우리가 딱 어제 개비스 먹고 돌려놓고 오늘 오후 경기 먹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또 이제 방송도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조금 조심스러워하는 그 부분들이 좀 컸던 것 같아. 오늘 여러분들 오후 경기 어땠어? 나는 잘 먹었다 1번, 부러졌다 2번, 패스했다 3번. 올려보세요. 방금 아예 베팅 안 했다 여러분들아. 먹었다 1번, 부러졌다 2번, 패스했다 3번. 1번이 와 이래 많이 없노? 2번, 3번도 많네. 부러졌다 2번. 그자? 항공오바. 뭐 경기 결과 나오고 나서 차마 말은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내일 느바 세나씨도 보시고, 우리가 오늘 오후 경기까지 패스했잖아. 그자? 그리고 요게 지금 별 9개가 아니고 별 9.5개잖아. 그자? 그래서 내일 느바는 무조건 먹자는 지금 마인드거든. 그죠? 그래서 이거 먹고 다시 분위기 돌려서 계속 31일까지 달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자. 이런 플랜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합을 받아보면 별 개수를 보게 되면 방장이 어떤 플랜인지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각각 바로 가볼게요. 다들 이해한 것 같고. 자, 5경기. 첫 번째 경기 세난하고 뉴욕 데스. 자, 직전 경기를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보면 뉴욕. 그래, 최근에 뉴욕이 워낙 지금 상승세잖아. 그러면서 토론토 만났을 때 우리는 마엔승을 예상을 했었죠. 그러면서 뉴욕이 마엔승을 했고, 근데 그 마엔승을 했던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이 뉴욕이라는 팀이 확실히 이 지금 주전, 그 다음에 벤치, 특히나 이 주전들의 골고루 활약, 이게 밸런스가 너무 좋아. 그리고 벤치 구간에서도 확실히 나쁘지가 않고, 반대로 지금 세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뭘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얘네들이 확실히 이제 벤치 구간에 애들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세난 홈이었을 때 이 세난의 이 경기력들을 높게 평가를 하면서 주전과 벤치, 그죠? 그러면서 뭐 애틀 경기 오바도 뽑아 먹었고, 그 다음에 세난 경기 마엔승도 했고, 그 다음에 또 뭐 이 필라하고 붙었을 때는 원래 웬반 야마가 엠비드의 밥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거 필라 마엔승을 갔잖아. 근데 그날 경기가 어떻게 됐어? 엠비드가 갑자기 또 퇴장당하면서 게임이 이상하게 바뀌었으나 막판에 맥시타임 넣으면서 결국 극장 마엔까지 했던 게임이잖아. 근데 내일 이 경기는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좀 해봐야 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세난이 홈이 아닌 원정이야. 그죠? 홈과 원정에서의 확실히 경기력 차이가 나는 세난. 그 다음에 또 뭐 내일 이 경기가 크리스마스 매치업 플러스 뭐야? 낮 경기잖아, 여러분들아. 전통적으로 뉴욕이라는 팀은 근 몇 년간 낮 경기에 모든 느바 팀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승률이 가장 좋은 팀이고, 그 다음에 뭐 낮 경기를 가장 많이 해봤던 팀이 뉴욕이야.
또한 내일 이 매치업에서 가장 비교되는 장면이 뭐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벤치 구간에서의 세난 자원들이 어느 정도 활약할 수는 있겠지만 어떤 부분들, 이 주전들의 싸움에 있어가지고 계속 밀릴 확률이 높아. 딱 매치업 봤을 때 어떤 자리에서 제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보이지냐면 결국 애누노비 자리에서 확실히 잘할 수 있는 요소들이 보여진단 말이야. 그리고 애누노비가 워낙 또 최근 컨디션이 좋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우리는 뭘로 가자? 뉴욕승, 뉴욕, 마엔승, 그 다음에 뭐 오버 이렇게 갈게요. 그 다음에 자, 미네 대 댈러스, 미네소타데스. 그러니까 얘네들이 분명히 이 브레이크 타임 전까지만 해도 하더라도 뭐가 잘 되면서 수비가 잘 되면서 팀이 상승세였던 게 미네소타. 하지만 그 컵 대회 이후의 경기들을 봤을 때 지금 공격도 안 돼, 수비도 안 돼. 그러면서 팀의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진 상황. 반대로 지금 댈러스는요, 내일 이 경기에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 크리스마스 매치업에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잘했던 S급이 있어. 내일 경기를 비교해보게 되면 이 잘했던 S급이 누구냐면 이 매치업에서는 돈치치. 항상 크리스마스 매치업 때 미친듯이 날아다녔지. 그 다음에 릅, 그 다음에 뭐 좀 있으면 두란트, 그 다음에 조금 있으면 요키치, 뭐 이런 자원들이 진짜 크리스마스 매치업 때마다 미쳤단 말이야. 근데 그거와 별개로 지금 이 댈러스는 어떤 상황이야? 전체 15경기 이상 잘랐을 때 전체 느바팀 중에서 승률 지금 1위 팀이거든. 그래서 내일 이 지금 분위기가 처져 있는 이 미네소타가 그냥 완정도 아닌 댈러스 완정에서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매치업이라는 이 특수성의 상황까지 고려를 해봤을 때 여러분들아, 이 경기 댈러스 승, 그 다음에 뭐 댈러스 마엔승, 그 다음에 뭐 이 경기도 마찬가지 오버까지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게임 됐죠? 그 다음에 자, 필라고 보스턴. 일단 필라는 앞으로도 계속 좀 주목 좀 해봐야 돼. 왜냐? 그래, 지금 멤버들이 다 돌아온 상태잖아. 뭐 마틴하고 맥케인 빠진 건 아쉽지만, 특히나 지난 경기 엠비드 퇴장당하면서 오히려 출전 시간도 휴식까지 어떻게 보면 취한 입장이잖아. 그래서 이 필라 같은 경우에 이 주전 밸런스 5명 비교해봤을 때 그 어떠한 팀들을 만나더라도 밀릴 게 없어, 이제는. 밀릴 게 없어.
근데 내일 이 보스턴이 어떻게 됐어? 올랜도 전에 분명히 1쿼터, 2쿼터 잘 싸웠다가 3쿼터, 4쿼터 올랜도 질식 수비에 막히면서 대역전패를 당했잖아. 물론 갑자기 경기 전에 테이텀이 빠진 건 있지만서도 그거 가지고 변명하기에는 올랜도의 멤버 구성이 뭐 1, 2, 3 빠지고 있는 입장이잖아. 그러면 내일 이 매치업에서 주루라든지 화이트라든지 테이텀 웬만하면 놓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놓을 거라 보고 있는데 지금 현 필라 입장에서 이 팀 보스턴이 뭐다? 그냥 막 3점을 때려 박아가지고 대학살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기에는 좀 어렵다. 왜? 필라가 여러분들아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최근에 팀이 이렇게 상승세를 탈 수 있는 이유 중에는 뭐 엠비드 복귀 효과보다는 무조건 수비야. 무조건 수비. 그죠? 그래서 이거 필라 프렌가 그 다음에 뭐 언더 요렇게 봅시다. 자, 그 다음에 골스 대 레이커스. 일단 뭐 똥커리 뭐 개판 치는 건 사실이고, 그 다음에 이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어제 아래 디트한테
식스맨권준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버렸어?
살려주세요.
지금 이 레이커스라는 팀이 크리스티를 이제 주전으로 올리면서 확실히 수비가 강화된 건 있어. 주전들이 뛰었을 때. 근데 어떤 부분들은 또 아쉽냐면 다른 팀에 비해서 어제 아래 이제 디트한테 졌던 이유가 벤치 구간에서 완전히 밀려버렸잖아. 그죠? 그런 요소들을 절대 이제 무시를 못하는 상황이긴 한데, 내일 이 매치업은 뭐 전통적으로 레이커스 대 골스 이렇게 만났을 때 워낙 달렸던 경기도 많았고, 그 다음에 워낙 말도 안 되는 뭐 명경기도 많았고, 그죠? 그런 요소적인 측면에 좀 접근을 해봤을 때 요거 레이커스 풀, 그 다음에 뭐 오버 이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 덴버하고 피닉스 역겨운 두 팀이 만났다. 자, 피닉스 항상 정배받으면 개판 치는 게 피닉스. 그 다음에 뭐 이 덴버라는 팀이 올 시즌 진짜 역겨운 게 뭐냐면 수치로도 나와 있어. 얘네들이 back-to-back 전승이야, 올 시즌. 그러니까 지난 경기도 뭐였어? 피닉스하고 덴버가 그날 또 back-to-back이었잖아. 근데 그날 경기를 보면 알겠지만 머레이도 빠져 있었는데 무슨 일이 벌어진다?
와이구야, 그렇게 열심히 안 하던 요키치가 존나게 열심히를 해. 또한 던지면 다 들어가. 3점 던지면 다 들어가. 놀랬다. 와. 그러니까 이 덴버가 역겹다는 게 올 시즌 back-to-back에 있어가지고 승률도 전승이지만 back-to-back 경기에서 플러스 득실 마진이 무려 15점 이상이 되는 팀이 덴버. 희한한 인간들이야. 그죠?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에 이게 back-to-back은 아니야. 하루 쉬고 하는 경기다. 오히려 하루 쉬고 경기했을 때 더 성적이 안 좋은 게 덴버. 또한 아까 미리 이야기했듯이 이게 나눠먹기를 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부커가 빠진 이 피닉스의 공백을 계속 갈 것이냐 요렇게 해봤을 때 결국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된다? 이 크리스마스라는 특성에 있어 가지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미치는 인간들이 딱 있다고 했잖아. 요키치, 그 다음에 두란트. 뭐 원래부터 미치긴 하지만서도 두란트 입장에서 홈에서 다시 한번 이게 리벤지 매치에서 패배를 당한다? 그거는 본인 커리어, 그 다음에 본인 스스로 생각했을 때 그게 안 될 확률이 높아, 여러분들아. 그래서 머레이의 출전 유무랑 상관없이 또한 이게 만약에 피닉스가 정배를 받았으면 내가 손이 안 갔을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역배를 받았잖아. 그래서 오히려 이게 나는 더 좋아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뭘로 가자? 피닉스 승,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했을 때 요거는 언더 쪽으로 요렇게 보는 게 맞아. 됐죠? 그래서 이 꼴랑 뭐 5경기지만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내일은 금액을 확실히 올라가는 입장이잖아. 별 9개도 아니고 별 9.5개잖아. 그래서 내일 느바 잘 먹고 그 다음에 5경기 또 가고 그렇게 갑시다. 됐죠? 질문. 어차피 바로 갈기면 된다. 나는 벌써 이미 베팅 다 했다, 방송 전에. 얼굴 상태가 안 좋다. 언오버 하나 추천해달라고. 댈러스 오버 아니면 레이커스 오버, 둘 중 오버 좋아하는 사람들 그 둘 오버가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의미가 없지, 풀 자체가. 2.5 풀. 이 경기가 피닉스가 이기게 돼버리면 뭐 접전으로 흘러가서 이길 수 있는 그런 그림보다는 피닉스가 그냥 이길 확률이 높은 게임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풀을 별로 굳이 안 가도 될 듯. 지면 그냥 질 거고 이런 느낌이야. 뭐 박빙으로 가가지고 피닉스가 지더라도 뭐 2.5 풀을 하는 그림? 그런 그림은 안 나온다. 질문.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 짓고 여러분들아, 이제 쓸데없이 또 이제 연패 구간 연말에 잘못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내일 필승하고, 또 내일 또 5경기 또 화이팅하고, 그렇게 가보입시다 여러분들아. 그러니까 이게 연말이다 보니까 내가 조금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게 있어. 워낙 우리가 연말이 안 좋았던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죠? 그리고 뭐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지만서도 오늘 우리가 5경기를 한 타임을 쉬고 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가야지. 그죠? 그래서 내일 결과가 나오는 거 상황을 보고 또 우리가 또 계산해서 더 가보자. 아시겠죠? 여기까지. 푹 쉬세요 여러분들. 아이. 뽕.